반도체주의 온기가 좀 돌아서고 있죠. 오늘은 뭐 하나마이크론이라든지 또 PCB 쪽의 심텍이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이제 강세를 보여주고 있고, 최근에 이제 제주 반도체라든지 또 테크윙 이런 이제 테스트 관련주가 상승하고 있는데, 두산 테스나도 테스가 들어있죠. 테스나 이 테스트 업체입니다. 그래서 그 전에 이제 이 반도체 테스트 장비 쪽에서 이제 파운드리 그 공장 파운드리 쪽 위탁 생산이죠. 요거 이제 테슬라 거 수주하고 여기서 애플 거 수주했다 해가지고 이제 상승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서 주가가 이제 한 단계 더 레벨업이 되는 그런 형태가 나오긴 했습니다. 오늘 최근 한 달 동안 계속 갈듯 말듯 하면서 옆으로 기어버리는 그런 모습이 있었는데, 삼성전자가 옆으로 기었어요. 그러니까 삼성전자에 주로 납품하는 회사 아니겠습니까? 그래 그 영향 속에서 진행이 된 것이고, 그 다음에 아무래도 이제 이런 그 기존에 완전 밑도 끝도 없이 빠졌던 것이 바로 파운드리 쪽 수주가 나오면서 삼성전자양 매출이 증가 예상되기 때문에, 거기다 이제 스마트폰 쪽에서 갤럭시 폴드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잘 팔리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하고 맞물려 가지고 이 반도체 테스트 기업인 두산테스나도 하반기에 외주 물량이 좀 증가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여요. 그러니까 지금 주가 흐름을 보면 결국에는 삼성전자가 바닥에서 움직이는 그 시점에서 6월달 요 시점부터 두산테스나는 그대로 움직인 겁니다. 그러면 삼성전자 움직임을 봐야 되는데, 지금 오늘 21선을 상향 돌파하면서 재상승을 할 것이냐 아니면 여기서 이제 올랐다 살짝 눌렸다 갈 것이냐의 여부를 이제 가늠하는 그런 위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마찬가지로 이제 두산테스나도 차트를 잘 봐봐요. 요 시기부터 5월 끝무렵부터 이제 상승하지 않았습니까? 두산테스나도 비슷한 시기에서 5월 끝무렵부터 이제 상승을 해가지고 이렇게 진행되고요. 그 대신 주가 자체는 이제 이 종목 같은 게 한 방에 좀 더 올라갔다가 이제 주춤한 그런 모습들이 있죠. 아무래도 이제 개별주다 보니까 덜 움직이고 있다가 한 방에 빵 움직이는 그런 형태들이 나오는데, 여기서 이제 상승을 하게 되면은 당연히 계단식 상승이 이런 식으로 상승하고 이런 식으로 상승하고 이런 식으로 상승한다면 결국에는 주가가 요런 45,000원, 42,000원이죠. 42,000원. 여기가 지금 현재 35,000원, 37,500원, 40,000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요 자리 수준이니까 42,000원대, 42,000원대, 요런 이제 상승세가 예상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지금 요거 한번 보면은 요 고가가 지금
바이오 종목 추천드린 거에서 대박난 종목도 굉장히 많죠. 지금 올릭스 같은 이거 어디서부터 추천드렸어요? 올릭스를 제가?
43,500원입니다. 43,500원. 그러니까 결국에는 상승했을 때 여기서 이제 42,500원에서 43,000원 500원 요 사이에서 이제 걸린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43,000원 플러스 마이너스 500원 요 범주에서 이제 주로 걸린다는 얘기거든. 그래서 그렇게 내다보면서 지금 현재 자리는 또 매수죠. 뭐 볼 거 뭐 있습니까? 매수 자리지. 그리고 이제 반도체 매기가 좀 형성이 되고 있기 때문에 추가 상승을 내다하면서 이 자리에서 이제 밑꼬리를 좀 다는 그런 형태들이 있었습니다만은 매물을 소화하면서 결국에는 이제 기간 조정을 거쳐서 매물을 상당 부분 소화가 된 것으로 보고 있고, 거래량이 터지고 있다라는 것은 상승 재기를 했다라는 것이고, 그러면 43,000원 플러스 마이너스 500원짜리 뭐 이런 자리가 주력 목표가가 되겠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서 뭐 안착을 하면은 43,000원 안착을 하면은 이제 45,000원까지 보는 것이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뭐 주가 상태가 이 계단식의 상승이 어떤 구도를 보여준다 했을 때는 43,000원 요 전후에 가서 이제 그 위로 올라가면서 비중을 단기적으로 좀 줄여 나가면 되지 않겠느냐. 물론 그때 가가지고 이제 삼성전자 파운드리 쪽에서 또 좋은 또 수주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두산 테스나에다가 물량을 줬다든지 뭐 이런 이제 구체적인 얘기가 나오면 주가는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틀이 만들어지겠죠. 그렇게 좀 보시면서 여러분들 valuation 지금 현재 20배 초반인데 뭐 추가적으로 상승을 좀 해 나가는 그런 구도가 나올 것으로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자꾸 이제 수주가 되면은 이제 valuation 낮아지는 효과가 있으니까 주가의 추가 상승세가 나올 것이다, 이렇게 보면서 또 한번 매수 타점이 다가왔다, 이렇게 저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우리 천재투자TV를 사랑해주시는 여러분들, 천재투자TV에서 만든 오르고라는 채팅앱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오르고 채팅앱은 오르고 내리고 할 때가 이제 오르고입니다. 이 오르고 채팅앱은 천재투자TV에서 만들었는데 24명의 업계 최고수 전문가, 초절정 고수들이 매수가 매도가를 다 찍어주면서, 매매가를 다 찍어주면서 여러분들 변곡점에서 매매가 다 찍어주면서 수익을 챙겨주는 것이 오르고 채팅앱이에요. 그러니까 개인 투자들이 오르고 채팅앱을 이용해 가지고 가장 높은 수익, 쉽고 편안한 수익을 내주고 있는 것이 또 오르고 채팅앱이고, 그래 여러분들께서도 이 오르고 채팅앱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되는데, 여기는 이제 무려 24명이나 전문가들이 있다고 그랬죠. 이게 100% 무료로 리딩 되니까 아주 끝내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무료 리딩을 해줘. 무료로 종목만 추천해주고 많은 것이 아니라 리딩까지 해줘 버리니까 얼마나 편안하고 쉽게 이제 수익이 나겠냐고. 그래서 다른 데하고 비교할 수 없는 수익을 뽑아주는 거 오르고 채팅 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플레이스토어에서 오르고라고 이제 설치를 해야죠. 설치를 하고 간단하게 무료회원 가입해서 로그인해서 오르고 채팅 하단에 보면 공개 채팅이라고 있을 겁니다. 공개 채팅 탭을 눌러보면 바로 24명의 무료방이 예, 24명 전문가들의 무료방이 여기에 다 있어요. 여러분들 방 제목 클릭하면 입장이 되는 것이고, 전문가 사진 눌러보면 전문가 투자 성향에 맞춰서 여러분들 입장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시가 지금 엄청나게 종목들이 튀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빨리 입장하셔가지고 여러분들 도움 받으시고, 천재투자TV도 꼭 구독, 좋아요 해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밑으로 내려옵니다. 네 번째 저희가
이 천재투자TV에서 만든 거예요. 오르고 때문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라 장중 실시간 리딩으로 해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정확한 변곡점 잡아드리기 위해서 만든 겁니다.
1980원.
유튜브의 한계점을 보완한 것이죠. 이렇게까지 돈을 투자해가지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 구독자 늘리려고 하는 것이니까 구독, 좋아요를 해야 되겠죠.
이런 거 살펴보시려고 하면은 살펴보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두산테스나에 대한 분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